위원장님, 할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셋, 둘, 하나 하면 커팅식 거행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4 제1회 월드뷰티 페스티벌 개막식 공식 행사 테이프 커팅식입니다. 셋, 둘, 하나. 여러분 뜨거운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올라와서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귀빈 여러분. 네.
자, 지금부터 제1회 월드 뷰티 페스티벌 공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회를 위해서 부단히 수고하신 자니비 대회 조직위원장님의 개막 선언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너무 바쁘신 와중에 오늘 여러분들이 계신 이 자리에 어렵게 이렇게 와주신 우리 귀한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뜨거운 환영의 박수로, 네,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014 월드뷰티 페스티벌 오늘 방문해주신 내빈, 귀빈 명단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전 국회의장님이셨습니다. 박희태 국회의장님 소개 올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한국미용건강총연합회 중앙회 이복식 총재님을 소개 올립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국외에서 오셨습니다. 중국에서 오셨네요. 중국 미발미용협회 인하이위의 부회장님 소개 올립니다.
中国美发美容协会会长严海月会长，中国美发美容协会会长副会长尹海月副会长。
멀리서, 네, 네, 멀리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좀 뜨겁게 좀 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역시 이번에도 중국 미발미용협회 NC우전 회장님. <laughs> 네.
对，中国美发美容协会会长严秀珍会长。
한 번 더. 네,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대회를 위해서 또 중국 측에서 지원을 해주시고 조직위원장을 맡아주신 중국 측 조직위원장님이신 지리정 조직위원장님 소개합니다.
基立正会长。
네, 너무 핸섬하게 생기셨습니다. 우리 지리정 회장님. 네, very handsome. 네, looks like a movie star. 네. 자, 이번에는 중국 미발 미용협회 지용메이 이사님.
中国美发美容协会副会长林海月副会长。
네, 대신 해주셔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국 패션 네일 ELS 총괄대표 허리우님. 허리우님.
中国美甲协会何柳小姐。
네, 패션 네일 ELS 총괄 대표님이시고. 자, 이번에는 또 말레이시아에서 오신 분을 소개합니다. 말레이시아 네일 협회 회장님이신 하니타이 회장님.
马来西亚美甲协会会长哈尼塔伊会长。
네. 자, 이번에는 또 어디서 오셨냐면 또 싱가포르에서 오셨네요. 싱가포르에서 오신 피부미용 산업협회 회장님이신 TCKOH 회장님으로 대리로 오셨네요. 대리로 오신 로후팡님 소개합니다.
新加坡皮肤美容产业协会会长代理会长卢辉汤先生。
아, 네. 저쪽 안쪽에 자리하고 계시고요. 자, 이번에는 대만에서 오셨습니다. 대만 JEDA 회장님이신 알렌 첸 회장님. 네.
台湾 JEDA 会长艾丽金会长。
네. 이렇게 아시아 전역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국미용건강총연합회 중앙회 부이사장님이신 안종환 부이사장님. 네, 밑에 계시네요. 네, 안 올라오시고 고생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한국관광공사 동남권 지사장님이신 정용문 지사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월드뷰티 페스티벌 총자문위원장님이신 김동욱 자문위원장님. 네, 밑에 계신가요? 예, 알겠습니다. 역시 월드뷰티 페스티벌 총괄 심사위원장님이신 김희진 심사위원장님. 네, 밑에서 지금 수고해주고 계시고요. 자, 이번엔 주식회사 에리조의 조윤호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조윤호 대표님. 자, 이번엔 제1회 월드뷰티 페스티벌. 네. 자, 이분을 먼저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국제 속눈썹 전문가협회 백진숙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앞에 계시네요. 아, 네. 옷 색깔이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 행사의 주최이시고요. 사단법인 한국미용건강총연합회 중앙회 이사장님이시면서 네, 이번 대회를 총괄해서 준비해주신 우리 자니리 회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네.
자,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신천 성형외과 CEO 왕지아텅님.
王家汤，新城整形外科 CEO。
왕지아텅, 네, 네. 심천에서 오셨네요. 예, 예. 자, 이번에 역시 중국 분이십니다. 천진백화. 중국말로 바이후아에.
对，天津白华生物科技有限公司董事长白华老师。
예. 바이후아님 소개합니다. 네. 자, 이제 소개를 한 분 남았습니까? 아, 주식회사 삼홍 정림개발 대표이사님이시네요. 자, 권천성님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잘해주셔서. 자, 미처 소개를 혹시 못한 내빈 계시면 잠시 후에 전달을 개별적으로 해주시면 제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소개해 올리도록 하죠.
지금 저희가 내빈들만 소개하느냐고 그랬습니다. 저희 너무 애를 써주신 한국 뷰티 월드 아트협회 박혜경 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또 온라인 신문과 국제미용건강신문 대표로 계시는 김태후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총괄 부조직위원장이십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네 분이 많이 오셔서 이게 전달을 제가 100% 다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접 해주셨고요. 자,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우리 환영사부터 먼저 하실까요? 네. 우리 조직위원장님의, 네. 우리 이번 대회 명예 대회장님이신 박희태 전 국회의장님을 모시고요. 인사말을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네. 어려운 걸음 하셨습니다. 걱정이 바쁘신데, 네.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뭐 요즘 말을 안 하다 보니까 별로 할 말도 없고 별 드릴 말씀이 없네요. 축하하고 반갑습니다. 특히 전국에서 오신 미용인 여러분, 또 그리고 조직위원들, 또 그리고 선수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힘써 노력하는 이 페스티벌이 성공적으로 잘 끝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 페스티벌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노력하신 자니 이 조직위원장, 그리고 이 <laughs> 복식, 단식이 아니다. 이 복식, 우리 총재님께도 감사를. 그리고 중국을 비롯해서 동남아 각국에서 우리 미용인들과 간부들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간의 영원한 꿈 중에 하나가 아름다워지려는 꿈입니다. 이 아름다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열심히 머리 싸매고 있습니다. 오늘 이 페스티벌을 통해서 특히 우리나라는 뛰어난 미용 기술과 그 노하우를 잘 습득해서 세계에서 미용하면은 코리아 이렇게 생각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를 세계 미용의 메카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미용 산업이 또 하나 우리 코리아를 대표하는 뛰어난 사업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그것이 바로 오늘 모인 여러분들의 노력과 손끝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성공하시길 빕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네, 여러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네, 전 국회의장님이셨던 박기태 기장님의 축사였습니다.
刚才发表祝词的这位是前国会议长朴义泰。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자니리 월드 뷰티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조직위원장님께서 환영사를 네, 이복식 네, 총리님께서 그러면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 이 자리를 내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박희태 전 국회의장님께서 시간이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국회의장으로서 참석을 하지 못한 데서 정의화 국회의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김무성 새누리당 당대표께서도 오늘 연찬회에 가시기 때문에 도저히 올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화환을 저렇게 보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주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으로서 황우여 국회의원님께서 꼭 오시려고 했는데 도저히 참석할 수 없는 일이어서 정말 죄송하다고 그러면서 제가 이 환영사를 축사를 대독하기로 했습니다. 또 여기 김희정 부산의 국회의원님이시고 지금 여성가족부 장관으로 계시는 김희정 장관님께서도 직접 못 오시는 바람에 축전을 보내오시고, 또 여기 서울시장, 부산시장이신 서병수 시장님께서도 참석이 불가능하셔서 전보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성태 국회의원 축사와 꽃다발 보내주셨고, 김장실 국회의원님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홍문종 국회의원님께서도 축사를 보내주셨고, 여기에 오늘 새누리당 국회의원님도 특히 부산의 국회의원님들 열 몇 분이 다 오실 줄 알았는데 오늘 천안에서 연찬회가 있었기 때문에 오지 못한 점에 대해서 송구스럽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황우여 장관님께서 축사를 보내주신 것을 제가 한국미용건강 총연합회 중앙회 총재로서 대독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누리당 국회의원 황우여입니다. 아직 더위가 채 가시지 않는 늦은 여름날에 아름다움을 창출하는 우리나라 미용인들과 함께 큰 행사를 맞이하게 되어 더욱더 멋진 날인 것 같습니다. 이번 페스티벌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큰 역할을 해주신 한국미용건강총연합회 중앙회 이복식 총재님과 이현우 이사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뷰티 페스티벌은 우리나라 미용인은 물론 세계의 미용인들이 한자리에 함께하는 뜻깊은 자리로서 이번 행사를 통해서 세계 각국의 미용 문화가 함께 어우러져 상호 교류와 협력을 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21세기는 문화가 경쟁력인 시대입니다. 특히 미용산업은 국가의 경제와 문화가 발전할수록 더욱 존재 가치가 부각되는 산업으로서 세계 각국에서 괄목할 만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일본을 비롯해 아시아에서 일고 있는 한류 열풍의 중심에도 언제나 대한민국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미용 산업이 굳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번 뷰티 페스티벌에 참가하신 여러분들의 훌륭한 기량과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참가를 통해 여러분들의 실력이 크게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또 세계에 불고 있는 한류 열풍의 중심 산업 중의 하나인 미용산업의 구성원으로서 자부심으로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용 실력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미용인 여러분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아름다움이 우리 시민들에게 자신감과 당당함을 주고 우리 사회를 밝고 명랑하게 만들어 주리라 기대하면서 우리나라 미용 기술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페스티벌 참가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힘찬 응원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2014년 8월 23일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황우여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한국미용공학 총연합회 중앙의 총재이신 이복식 총재님께서 우리 황우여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님이 보내주신 축사를 대독해 주시고, 네, 인사말을 축사를 아울러 해주셨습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늦은 관계로 오늘 우리 외국에서 오신 여러 귀빈 여러분의 말씀을 한마디씩 다 듣고 싶었는데 여러분들도 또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고 우리 내빈 여러분들도 또 너무 바쁘시기 때문에 한 분만 대표로 모셔서 오늘 축사를 한번 듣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오신 우리 미발미용협회 NC우전 회장님 잠시 모시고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现在有请中国美发美容协会会长严秀珍会长发表祝辞，
여러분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릴까요?
请大家热烈鼓掌。
자, 통역은 옆에 가서 네, 해주시죠.
啊。
尊敬的韩中美博会的各位主席、各位委员，还有我们在座的各位美界的同仁，大家好。
네, 안녕하십니까.
2014韩中美容节以韩中交流为主题，在釜山隆重召开。作为中国美发美容行业协会代表受邀出席，我感到非常的荣幸。
2014년 한중 미용 축제 한중 교류라는 주제로 부산에서 밝히고자 합니다. 그리고요, 중국 미파 미용의 종사자로서 나는 깊은 감동과 고마운 느낌입니다.
韩中美容节是打破国界进行产业对接的积极尝试，是让产品落地、颠覆和传统合作模式的新举措。韩中两国有着非常好的区域优势，在以往的商业、贸易、文化等领域交流已经取得了很多的成果。近年来，韩流不断西向中国，韩国的烹饪、服务、服饰、音乐、影视剧日益为中国人所喜欢，而韩国的整形美容、美发、护肤、化妆、美甲也受到越来越多的中国人的青睐。
한국 미용 축제는 국경을 넘어 사업을 연결하는 적극적인 시도이며 상품을 안착시키고 전통적인 한차 방식을 뒤지는 새로운 방법이다. 부산과 중국에 이미 지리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고 상업, 무역, 문화 등 영어에서 한중 교류상 이미 많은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최근들이 한류 열풍이 끊임없이 한류 한중에 일으키고 있으며 한국의 요리, 복장, 음악, 영화, 드라마 등 날이 갈수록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헤어, 미용, 네일 아트 등 기술도 수많은 젊은 여성들에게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与此同时，中韩自贸协定谈判有望在今年年底完成。两国建交20年来，双边贸易以每年23%的速度增长。如今，中国已经成为韩国的第一大贸易合作伙伴、第一大出口市场和第一大进口来源地，而韩国则成为中国的第三大贸易合作伙伴、第三大出口对象国和第二大进口国来源国。可以预料，两国若能达成自贸协定，势必对两国经济发展乃至美发美容行业的发展产生深远的影响。
이와 동시에 중국과 한국의 무역전대의 제3인의 파트너로서 자유무역 협정이 달성된다면 북미 미용업계에도 영향 미칠 것입니다. 이번 기회로 심도 있는 교류와 소통으로 영국 미용 산업의 더욱 높은 위상, 더욱 아름답게 국제화되기를 바라며 이 전시회와 토론과 경연대회가 새로운 조류와 새로운 형태의 무대, 중한 연구의 무력, 세계 각국 미용 헤어업계 모두가 함께 모이는 자리가 되게 합니다. <clears throat> 나라가 국가 업계의 전면 교류를 실현하고 업계의 대표 선택을 만들고 불구 없는 좋은 기회를 만들자입니다.
此次韩中美容盛会的举办，将促使两国在整形美容、美发美容、化妆美甲各领域进行深度的交流、沟通与合作，是两国难得的良机。我相信韩中美容节的开幕将成为韩中两国美业交流的新起点。
나는 한중 미용 축제의 개막이 해운대를 반짝반짝 빛나게 할 것이며 아름다운 대명 살리를 새로운 영예를 안겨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再次感谢组委会的盛情邀请，预祝2014韩中美容节取得圆满成功。
그래서 나는 미리 2014년 한중 미용 축제의 원만한 성공을 축하하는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배우셨네요. 네. 중국의 우리 미발 미용협회 회장님이세요. 그러니까 상당한 또 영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애착을 갖고 와주셨고요. 네. 우리 오늘 우리 부산에 서병수 부산광역시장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찬일이 조직위원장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오래 기다리셔서 빨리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미용건강총연합회 중앙회 이복식 총재님과 자리 회장님께 제1회 부산 월드 뷰티 페스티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부산 시민의 사랑과 관심 속에 성황리에 개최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부산광역시장 서병수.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시상식을 거행하겠는데요. 앞서서 우리 오늘 너무 바쁜 시간에 자리해 주신 국회의장, 전 국회의장이셨던 박희태 국회의장님께 바쁘신 스케줄 때문에 먼저 여러분에게 인사를 고하고 오늘 이 자리를 먼저 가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명예회장님이신 박희태 전 국회의장님께서 또 이렇게 이번 대회를 위해서 앞으로 물심양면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